성소에선 이곳을 통합의 사원이라고 부른다. 젤나가가 이 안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지금까지 내가 만난 거라곤 혼종밖에 없었어. 며칠 동안을 싸웠지. 큰 성과는 없었어.
예언에 따르면 승천한 두 종족이 힘을 합쳐 사원 안에 있는 계시의 전당을 찾는다고 한다. 두 종족이 함께 있어야 비로소 성소가 잠든 젤나가를 깨울 방법을 알려준다고 말이지.
난 예언 따위엔 아무 관심 없어.
하지만 우리 사이의 과거에도 불구하고 우린 이렇게 함께 섰다. 이제는 관심을 가질 때다. 나의 동...
뭐지?
새벽이 다가온다. 성소를 향해 출발하자. 변화를 맞이해야
어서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왕이 듣고 있... 말해.
사원의 수호병들이 승리하리라.
말해봐라.
잠깐, 느껴지나? 이 피조물 안에서 강력한 힘이 깨어난다.
순수한 형체, 순수한 정수, 너희의 힘을 증명하라.
내게 가까이 붙어라, 케리건. 나의 psionic 능력으로 우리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
말해.
나의 동족을 섬겨.
그러니까 피조물 안에 열쇠가 있었군. 좋은 정보야.
계속 가자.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 장치에서 태양에너지가 발산된다. 이것들을 모아야 한다.
우리의 지식은 너희의 유산이요.
듣고 있노라. 뭐지? 말해. 조심해. 혼종이야. 답이 필요해.
나의 동족을 섬겨. 샤카라 엔바이아시. 대담한 계획이군.
또 다른 피조물이야. 문을 열려면 이 피조물을 파괴해야 돼. 말해. 뭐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하나일 때 우리일 반드시 승리하리.
어서 말해. 뭐지? 빨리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열쇠가 보이지 않나. 음, 대담한 계획이다. 케리건, 피조물이 그쪽으로 가고 있다. 하락 엔바이아시.
말해봐라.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반드시 승리하리.
말해. 뭐지? 뭐지? 어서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운명은 우리의 편이다. 성소가 아직 작동한다. 저기 성소가 힘을 모으고 있다. 곧 활성화될 것이다.
당신 친구들인가?
그럴 리가. 아몬의 병력들이 사원 안으로 들어오는 길을 찾은 모양이고 저들을 모조리 없애야 한다.
당신이 마음에 들기 시작했어, 아르타니스. 말해봐라.
나의 동족을 반드시 승리하리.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와라 엔파이어 변화를 맞이해야 한다. 하나일 때 우린
말해봐라.
반드시 승리하리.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와라 엔파이어 새벽이 다가온다.
어서 말해. 얼른 정리하고 당신의 성소가 하는 말을 들어보자고.
반드시 승리하리. 이제야 보인다. 처음은 공에서 태어난 젤나가였다. 그들의 신성한 목적은 생명을 일구고 무한의 순환을 영속시키는 것. 새로운 우주가 창조될 때마다 젤나가는 물리적 형체를 취한다. 그 형체가 파괴되면 다시 공허 속으로 빨려 들어가지. 지금까지 그 긴 시간 동안 그들은 우리가 중추석을 조립해 이곳으로 찾아오길 기다려왔다. 아몬은 칼날을 통해 나의 동족을 지배하며 그들 안에 기거하고 있지만 물리적인 형체가 없다. 놈을 기사단으로부터 분리하며 공허 속으로 내쫓을 수 있다.
움직이자, 아르타니스. 아직 갈 길이 멀어.
반드시 승리하리라. 함께라면
가자. 곧 적들이 사원 안으로 더 밀려 들어올 거야.
나뿐. 당신 말이 맞는 것 같고.
자, 그럼 시작해볼까?
우리는 어둠에 맞서 싸우리. 냉대 우린
말해.
새벽이 다가오리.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변화를 맞이해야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이쪽 통로는 막혔다. 다른 길을 찾아야 한다. 방법은 탈다림이 정신이 팔렸다. 놈들이 피조물과 싸우고 있을 때 공격해야 한다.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나의 동족을 반드시 승리하리라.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대담한 계획이 함께라면
어떤 얼간이가 나를 공격하느냐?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방법은 하나뿐. 이쪽 통로 역시 막혔다. 잠깐, 원정이다. 새벽이 다가오.
여왕이 듣고 있노.
나의 동족을 섬기리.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울라르가 너희의 무덤이 되리.
어서 말해. 뭐지?
냉대 우린 강하다. 한 점의 의심도 없이
우리의 유산은 너희의 미래이니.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다른 피조물과 싸우고 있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다. 변화를 맞이해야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방법은 하나뿐. 탈다림이 계시의 전당 안으로 침투했다.
검을 준비해, 아르타니스.
어둠에 맞서 싸우리라. 저들이 심판을 받으리라. 반드시 승리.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라. 한 점의 의심도 없이.
어서 말해.
엠파이어시.
잠깐은 숨을 돌릴 수 있겠군. 앞장서, 아르타니스.
이 성소는 온통 그림 문자 투성이군. 이게 무슨 뜻인지 어떻게 알지?
성소와 교감한다는 건 단순히 그림 문자를 읽는 것 그 이상이다. 이 돌을 구성하는 원자 하나하나에 모두 의미와 목적이 있다. 젤나가가 이 우주에 생명의 씨앗을 뿌리기 시작한 곳이 바로 이곳 울라르다. 그들은 수없이 많은 우주의 종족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우리도 그중 하나였다. 그때마다 그들은 자기 자손들의 잠재력을 관찰하고 확인했다. 허나 절대 간섭하지는 않았다. 무한의 순환은 언제나 똑같다. 운명의 선택을 받은 두 종족이 나타난다. 하나는 순수한 정수, 무엇으로도 변할 수 있는 불굴의 정신. 그리고 순수한 형체, 엄청난 사이오닉 잠재력을 바탕으로 젤나가의 정수를 품을 수 있는 존재. 순수한 정수와 형체, 저그와 프로토스. 하지만 젤나가는 간섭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우리 동족을 진화시켰던 건 아몬이었군. 우리가 젤나가로 알고 있던 모든 게 거짓이었어.
가자, 아르타니스. 조금만 더 가면 원하던 대답을 들을 수 있어.
이곳이 마지막 전당일 것이다.
잠깐. 문이 열려 있어. 피조물은 파괴됐고.
성소가 공격받고 있다. 아몬의 짓이 분명하다. 그래선 안 된다. 놈들이 우리의 구원을 빼앗아가게 둘 순 없어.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성소로 가자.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나의 동족을 섬기리. 변화를 맞이해야 새벽이 다가온다. 방법은 하나뿐.
어둠의 신께서 케리건 너의 죽음을 예견하셨으니 우린 그 예언을 실현시키리라.
대담한 계획이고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정복하라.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한 점의 운명이
피와 화염으로 우린 다시 태어나리라.
이 녀석들 제정신이 아니야.
다가온다. 변화를 맞이해야 한다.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명예롭게 앞장서리. 펜타오케 반드시 승리하리라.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저들을 무한의 심연으로 인도해라.
종족을 섬겨라. 한 점의 의심도 없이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명예롭게 앞장서.
말해.
하락 앤 바이아시. 방법은 하나뿐. 변화를 맞이해야 새벽이 다가온다.
어서 말해.
반드시 승리하리라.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대담한 계획이군. 하락 앤 바이아시. 한 점의
우리의 미래는 공허 속에서 하나가 되리라.
라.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우리의 운명이 기다린다. 제라툴을 위하여, 아이어를 위하여.
여신을 기다리 오직 어둠.
뭐지? 빨리 말해. 걸리지
하나일 때 나의 동족을 섬기리. 한 점의 의심도 없이 정복하라.
말해.
운명.
아, 이제 됐어. 성소로 가봐, 아르타니스. 이 신들에게 물어볼 게 많잖아.
문명이 자라나고 몰락하고 다시 태어나는 동안 젤나가는 우리 앞에 있는 저 승천의 방에서 잠자고 있었다. 선택된 두 종족이 오면 젤나가가 눈을 뜨리라. 그러면 그중 가장 오래된 젤나가가 자신의 남은 정수를 부여할 것이니 순수한 형체와 순수한 정수는 무한의 순환을 관장하는 젤나가로 다시 태어나리라.
그래, 어때? 창조자를 만날 준비는 됐어?
물론이다. 가자. 저 승천의 방에서 우리의 구원이 기다린다.